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선택 혹은 판단을 해야 하는 상황을 마주하곤 합니다. 작게는 오늘 예배 마치고 저녁 메뉴를 선택하거나 또는 다이어트를 하니까 밥을 먹을지 먹지 말지 이제 판단을 해야 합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내일부터 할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먹겠습니다. 옷은 무엇을 입을까? 또 버스를 탈까? 지하철을 탈까? 산을 갈까? 또 바다를 갈까? 그런데 지금까지 말한 이러한 내용들은 사실 그렇게 크게 무게가 느껴지는 판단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판단으로 인해서 자신이 크게 피해를 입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 이러한 쉬운 선택들만이 있을까요? 아니죠. 우리는 상당히 무겁고 어려운 판단을 해야 하는 상황들을 맞이합니다. 우리 대학생 청년들은 대학을 갈지 말지에 대해서 또 어느 과로 이제 진로를 선택해야 할지 판단해야 했습니다. 쉬운 판단이었나요? 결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학교를 졸업한 우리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청년들의 최대 고민이 취업 문제라고 하는데, 취업 준비생들은 어디 회사로 지원해야 할지 준비해야 하고 또 그 판단에 대해 또 회사에 이제 평가를 받게 됩니다. 무게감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죠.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열심히 일하는 일만 남았을까요? 아닙니다. 더 무거워집니다. 신입사원으로서 그리고 맡은 직책에 따라 점점 어렵고 무거운 판단을 하게 됩니다. 끝이 아닙니다. 이제 가정을 이룹니다. 그럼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아빠로서, 엄마로서 판단들을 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이러한 상황들이 줄어들 것 같은데 또 쌓인 경험만큼 이 판단하는 것들이 쉬워질 것만 같은데 점점 무게와 깊이는 더해지고 무거워집니다. 왜냐하면 판단에 대해서 자신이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 젊은 백성에 와서 6년 차를 맞이했습니다. 5년의 막내 생활을 청산하고 제가 이제 젊은백성 전도사 넘버 2가 이제 되었는데요. 우리 김민규 전도사님이 이제 새로 오심으로 저는 이제 선배고 형입니다. 그런데 사실 한 달 전, 김민규 전도사님이 오시기 전 그 한 달 전 그 막내 생활이 그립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까지 알려주고 판단해주기보다는 시키는 일만, 막내로서 시키는 일만 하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입장이 바뀌었잖아요. 넘버 2잖아요. 김민규 전도사님이 물어봅니다. 전도사님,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러면서 저를 계속 따라다녀요. 무섭습니다. 우리 전도사님이 무서운 게 아니라 제가 이제 판단을 할 때 제 판단에 따라 이제 그 전도사님이 이제 행동을 할 텐데 그 행동이 잘못된 행동이라면 전도사님이 아니라 제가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 어깨가 또 선배로서 형으로서 참 무겁습니다. 저도 이런데 우리 젊은백성 공동체를 이끄시는 우리 홍성찬 목사님의 어깨는 어떻겠습니까? 또 베다니 교회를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 교회를 위해서 참 많은 판단을 하셔야 될 텐데 무게가 얼마나 무거우실까요? 오늘 말씀에서도 무겁지만 냉철한 판단을 해야 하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남유다의 왕 아사왕입니다. 왕이면 한 나라를 통치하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상상할 수 없는 압박감과 책임감이 그에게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아사왕의 그 판단으로 인해 일어난 일들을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 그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분명한 뜻을 깨닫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최근에 우리 여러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에 대해서 나눴는데요. 가장 유명하고 잘 알려진 왕들이잖아요. 그들의 네임밸류만 보면 뭔가 이스라엘이 강성할 것만 같고 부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솔로몬 이후에 단일 왕국이었던 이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분열하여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됩니다. 12지파로 이루어졌던 이스라엘이 이제는 유다와 베냐민 이 두 지파로 이루어진 남유다, 그리고 나머지 10지파가 모인 북이스라엘로 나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등장한 아사왕은 남유다의 세 번째 왕이며 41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린 사람입니다. 그는 왕이 되자마자 좀 특별한 행보를 보입니다. 종교개혁을 한 것인데요. 역대하 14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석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부수었다.
그는 또 유다 백성에게 명령을 내려서 주 조상들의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내려서 주 조상들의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실천하게 하였으며 또 유다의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버렸다. 그의 통치 아래 나라는 조용하였다.
아사왕은 왕이 되자마자 모든 신하들이 이제는 우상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도록 명령합니다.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좋은 또 올바른 일을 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결과 남유다 땅에는 평화가 주어집니다. 그런데 그 평화를 위협받는 일이 발생합니다. 에티옵 사람 세라라는 인물이 유다를 공격해 온 것입니다. 100만 군대 또 300대, 병거 300대를 이끌고 왔는데요. 한편 남유다에도 유다 출신인 군인 30만, 또 베냐민 출신 군인인 18만의 정예병이 있었습니다. 그럼 100만 대군 그리고 48만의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저였다면, 제가 왕이었다면 이 전쟁은 실패다, 말도 안 되는 전쟁이다 하면서 먼저 항복을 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아사왕은 맞대응을 합니다. 정말 판단 미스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무조건 질 전쟁, 그로 인해 죽어야 하는 군사들은 생각도 안 하고 전쟁을 치르려는 듯 해 보입니다. 그런데 전쟁에 앞서 그가 한 행동이 있습니다. 함께 역대하 14장 10절에서 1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그를 맞아 싸우려고 나아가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진을 치고 주 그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주님, 주님께서 돕고자 하실 때에는 숫자가 많고 적음이나 힘이 세고 약함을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이 무리를 물리치러 왔으니 주 우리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이 주님을 이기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아멘. 그의 판단은 이 전쟁을 하나님의 손에 맡긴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이 전쟁을 주관하실 수 있도록 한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강하고 능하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찬양할 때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께 능력을 구한, 그렇게 의지한 아사왕이었습니다. 판단 미스라고 생각했던 그의 판단은 사실 최고의 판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에티오피아를 치셨고, 이에 승기를 잡은 남유다 군인들은 도망치는 그 적들을 추격해서 무찌르게 됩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의지하는 남유다의 아사랴라는 사람을 통해 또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역대하 15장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사 앞에 나아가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아사 임금과 온 유다와 베냐민은 제가 하는 말을 들으십시오. 임금과 백성이 주님을 떠나지 않는 한 주님께서도 임금과 백성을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임금님과 백성이 그를 찾으면 그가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임금과 백성이 그를 버리면 주님께서도 임금과 백성을 버리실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들은 아사왕과 백성들은 더욱더 하나님만을 찾고 의지하는 결단을 합니다. 그래서 2차 종교개혁까지 실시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모습을 기뻐하시며 그들에게 계속해서 평화를 주십니다. 그렇게 평화를 맞은 남유다에는 한동안 전쟁이 없었는데요. 그런 남유다에 다시 전쟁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사실 전쟁이 와도 전쟁을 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좋은 판단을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평화의 시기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갑자기 아사왕이 정답을 알고도 그 정답과는 반대되는 행동을 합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고 오늘 설교 제목인 판단미스, 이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아사왕의 판단미스, 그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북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남유다를 공격하려고 라마의 성을 이렇게 건축합니다. 라마는 본래 그 베냐민 지파에 속한 그 성읍으로 두 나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놓여있는 그 접경 지역에 놓여있는 전략적 요충지이자 남북을 잇는 교통의 자리였습니다. 그런 중요한 곳에서 그 중요한 곳에 성을 지음으로 남유다를 제대로 공격하려는 계획을 북이스라엘이 세운 것이죠. 그 소식을 들은 아사왕은 뜻밖의 행동을 합니다. 갑자기 종교개혁 시에 이제 헌금하였던, 바쳤던, 그 거룩하게 구별해냈던, 하나님께 바쳤던 은과 금과 그릇을 꺼내서 그것을 모아서 옆 나라인 시리아 왕에게 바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맹을 청하는 것이죠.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폐기하고 이제 북이스라엘을 공격해 줄 것을 이제 시리아 왕에게 부탁을 합니다. 시리아 왕은 많은 그 물질을 받고 아사 왕의 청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이제 공격해 북이스라엘이 라마 그 땅에서 물러나도록 했죠.
어떻게 보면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전쟁을 막았기 때문이죠. 많은 피를 흘리게 하고 아픔을 주는 그런 전쟁을 하지 않는 게 좋으니 그의 판단은 외교적으로 정말 좋은 판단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판단 미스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불순종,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게 하는 판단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아사왕의 첫 번째 판단 미스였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아사왕 같은 상황이 없으셨나요? 삶에서 마주하게 되는 전쟁 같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혜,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판단하고 계시진 않았습니까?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자신의 경험과 지식 그리고 자신의 기대를 바탕으로 많은 판단을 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제대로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왜 의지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하면서 왜 의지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예배합니다. 사역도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모릅니다. 그러니 제대로 알지 못하는 존재를 어떻게 우리가 의지하겠습니까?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의지합니다 말하지만 실상은 전혀 믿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의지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기 위한 노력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알아야 되고 또 기도를 통해서 알아야 하고, 특별히 이 말씀 속에 또한 이 성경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감으로써 우리가 신뢰를 쌓아야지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정 테스트, 그 우정 테스트 같이 뭔가 뒷사람을 믿고 넘어지는 그런 게임을 해보셨나요? 만약에 제가 처음 오신 그 우리 예배자에게 가가지고 청년에게 가서, 아, 우리 다드림 예배에 잘 오셨습니다. 저랑 우정 테스트 한번 하실까요? 저를 믿고 뒤로 넘어져 주세요. 제가 반드시 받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이 제대로 넘어질 수 있을까요? 못 넘어지죠. 왜냐하면 저를 모르잖아요. 신뢰하지 못하잖아요. 제가 아무리 제가 전도사니까 넘어지세요 라고 하더라도 제가 갑자기 피해가지고 그 사람이 넘어지게 할지 그 사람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반면에 제가 저의 아내에게 가가지고 나를 믿고 넘어져, 내가 받아줄게, 나를 믿어 라고 하면 저희 아내가 넘어질 수 있을까요? 당연히 넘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뒤로 넘어져도 절대 자신을 다치게 할 사람이 아닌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실험을 했습니다. 어젯밤 아내에게 가가지고 넘어져 봐 <laughs> 라고 말했죠. 우정 테스트 한번 해보자 그랬는데 분명 시작을 했는데 잠시 미동이 없더라고요. 아, 실패인가? 라고 했는데 감사하게도 저희 아내가 넘어져 주더라고요. 그래서 딱 제가 받았습니다. 아, 절 믿더라고요. 많은, 많은 판단 미스를 하는 저지만 <laughs> 저를 믿어주더라고요. 그래도 살짝 미동이 없었던 걸 보니 저희가 좀 더 알아가야 될 사이긴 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알기 위해 노력하는 젊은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혹 누군가가 너는 누구를 이 교회에서 너는 누구를 알아가고 싶어 할 때, 싶어? 라고 물어볼 때 나는 하나님이야 라고 답하고, 너는 이 교회에서 누구를 제일 잘 알아? 라고 물어볼 때 하나님이야 라고 답하고, 이 교회에서 누구랑 제일 친해? 라고 물어볼 때 하나님이라고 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삶에서 마주하는 전쟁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의 보호 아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입술만의 고백이 아닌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또 믿어서 무엇보다 가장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는 판단을 하는 우리 모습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판단 미스가 지나고 얼마 뒤에 예언자 하나니 그가 아사 왕에게 와서 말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인데요, 이런 것입니다. 왜 이전에 에티오피아의 군대를 이겼던 때를 왜 기억하지 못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에 우리 남유다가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이번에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이제 당신은 전쟁에 휘말릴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아사왕은 제대로 된 팩폭을 당합니다. 여러분, 팩폭, 팩트 폭격, 팩트 폭행이라고 하는 이 줄임말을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혹시 여러분이 이 팩폭을 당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팩폭은 반박할 수 없는 사실로 상대방에게 타격을 준다는 것인데요. 저는 며칠 전에 겪어봤는데 정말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왜냐하면 반박하고 싶어도 정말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면 그 팩폭에 의해서 패배감에 얼굴도 빨개지고 수치심과 또 화남을 동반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면서 제정신이 아니게 됩니다. 아사왕도 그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판단 미스를 하는데요. 역대하 16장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는 선견자의 이 말에 화를 참을 수가 없어서 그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다.
아사는 선견자의 이 말에
그만큼 화가 치밀어 올랐던 것이다. 그때 아사는 백성들 가운데서도 얼마를 학대하였다.
이런 모습을 보면 확실히 평화의 시기에 아사왕의 그 심정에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평화의 시기가 계속되면서 왕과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그 아사왕과 그 백성에게 교만이 생겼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분노도 교만으로부터 온 것이죠. 애초에 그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왕입니다. 왕의 위치가 어떠한 위치입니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내 말이 곧 법이고 질서입니다. 그런데 누군가 와서 왕인 나를 깎아내리는 것이죠. 공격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존심을 깎아내리는 이 상황에 얼마나 그가 분노했겠습니까? 그런데 예전 같았으면 그는 하나님의 이 팩폭에도 겸손함으로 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구나 하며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교만으로 그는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이죠. 교만은 판단을 흐릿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교만함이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자존심이 하나님보다 높아져서 스스로 판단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라기로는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함과 순종함으로 나아가 교만함으로 내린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제대로 판단하게 되는 우리의 모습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사왕은 이어서 세 번째 판단 미스를 하게 됩니다. 역대하 16장 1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이 되던 해에 발에 병이 나서 위독하게 되었다. 그렇게 아플 때에도 그는 주님을 찾지 아니하고 의사들을 찾았다. 위독한 상황에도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을 의지하고 찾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예전의 기억이 떠올랐는데요. 제가 20살 초반에 군대를 갔다 와서 감사하게도 해외에서 1년 정도 어학연수를 했습니다.
집의 재정이 넉넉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들이 세상을 좀 더 경험해 보길 바라는 그 부모님의 마음으로 저는 부모님 덕분에 이렇게 어학연수를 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그때 저는 군대를 갔다 왔음에도 불구하고 철이 덜 들어서 그곳에 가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한 것이 아니라 축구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경기 중에 제가 백태클을 당하면서 넘어지게 된 것인데요. 그러면서 어깨를 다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타국이다 보니 제가 충분한 치료를 받지 못했는데요. 엄청 비싸더라고요. 응급실에 잠깐 갔다 왔는데 무려 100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돈도 없으니 이건 자연치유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다가 한국에 들어왔는데요. 이 어깨가 비만 내리면 아픈 것이죠. 그래서 아직도 지금 제 어깨는 이렇게 만져보면 뼈가 튀어나와 있어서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병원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아무래도 MRI를 찍어봐야 하겠다는 소견을 말씀하셔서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요. 부모님께서 제 그 어학연수에 비용을 너무 많이 투자했는지 참 부담스러워 하셨습니다. MRI 비용도 정말 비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그런 상황에 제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뭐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제가 부모님 말씀대로 기도해야겠다 했을까요? 당시에 저는 분노했습니다. 열이 너무 받았습니다. 아파 죽겠는데 무슨 기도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엄마 아빠, 하나님이 의사를 통해서 일하실 수 있죠. 그러면 이 세상에 의사가 왜 필요합니까? 그냥 기도하면 되지 라고 하면서 화를 냈습니다. 참 믿음이 없는 모습이며 또 그 모습을 통해 우리 부모님께서는 참 속상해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저도 삶에서 재정적으로 또 다른 삶의 무게와 어려움을 경험해 보니까 우리 부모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도하자라는 말씀이 좀 뭔가 알겠더라고요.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부모님께서 제게 기도하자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으로 만져주실 것을 구하는 것도 있지만 아들 모르게 재정적으로 무겁고 또 어려움을 감당하고 있는 이 상황이 그 하나님의 계획으로 속히 해결되어서 병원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의지하자라는 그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화만 냈습니다.
여전히 이 어깨는 온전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 당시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했더라면 하나님의 주관하심에 그 상황이 해결되어서 치료를 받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한편으로 어깨가 아플 때면 하나님이 나를 의지해 라고 하며 그것을 기억해 라고 말하는 그 하나님의 뜻인 것 같습니다. 바라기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판단해야 할 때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최우선으로 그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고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참 많은 판단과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들이 옵니다. 우리의 삶인 가정, 학교, 직장, 그리고 교회에서 그 모든 것에서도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판단이 늘 옳은 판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때론 판단 미스로 인해서 실패하고 후회하며 힘들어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의 교만함으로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능력을, 자신의 지식을 기댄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를 찾으면 내가 만나줄 것이다. 내가 의지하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세상에서 보면 참 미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원리는 독자 생존, 누구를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여러분의 판단이 판단 미스가 되지 않고 제대로 된 판단이 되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살겠다는 그 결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젊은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